루피를 위한 음식.
루피가 동화책을 읽고 있어요.
궁전에서 쫓겨난 공주님은 길을 따... 음. 점심에는 샌드위치 만들어 볼까? 자, 됐다. 어디? 음, 우와, 맛있다. 그런데 샌드위치가 너무 많네. 아, 그래. 친구들에게 나눠줘야지.
루피는 친구들에게 샌드위치를 나눠주려고 집을 나섰어요.
이 정도는 돼야지. 어때? 멋지지? 매영, 매영. 그랬다 이거지. 좋아. 자, 가자. 그럼 넌.
얘들아, 안녕.
어? 루피 안녕.
눈사람 만들고 있었구나.
어, 그런데 이게 뭐야?
이거 내가 만든 샌드위치야. 먹어보라고 가져왔어.
우와, 샌드위치라고? <laughs>
음, 자,
맛있겠다.
난 다른 친구들에게도 나눠주러 가볼게.
잘 가. 고마워. <laughs>
에디야.
들어와.
어, 안녕, 루피.
안녕, 로디도 있었구나.
루피 안녕. 근데 웬일이야?
이것 좀 먹어보라고.
어?
내가 만든 샌드위치야.
고마워.
그럼 난 가볼게.
안녕.
루피는 에디에게 샌드위치를 주고 포비에게도 샌드위치를 주었습니다. 물론 해리에게도 샌드위치를 주었죠.
안녕.
잘 가.
안녕, 잘 가.
그리고 루피는 곧바로 패티네 집으로 갔습니다.
패티!
어, 아, 루피.
안녕.
안녕.
이것 좀 먹어봐.
와, 맛있겠다.
<laughs> 패티를 끝으로 친구들에게 샌드위치 전달 끝.
그럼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친구들에게 나눠준 거야? 힘들었겠다.
괜찮아. 이제 집에 가서 쉬면 돼. 그럼 난 갈게. 안녕.
어, 아, 안녕. 음, 음.
<laughs> 다들 맛있게 먹을 걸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 그런데 좀 힘드네.
우와, 맛있다. <laughs> 역시 루피가 만든 음식은 맛있어. 아, 루피한테 더 만들어달라고 할까?
음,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다시 책을 읽어볼까?
루피!
응?
<laughs> 루피야.
뽀로로, 크롱! 무슨 일이야?
<laughs> 우리 샌드위치 좀 더 만들어주면 안 돼?
샌드위치를 더?
진짜 맛있어서 그래.
어, 어, 아, 알았어. 두 개 정도라면 뭐.
좋았어.
루피.
어? <laughs> 안녕, 루피.
뽀로로 크롱도 여기 있었네.
응, 루피 샌드위치를 더 먹고 싶어서 왔어. 응? 우리도 그래서 왔는데.
아,
<laughs> 루피가 또 만들어준대.
루피, 우리 것도 부탁해.
어, 그, 아, 그래. 재료를 많이 준비해야겠네.
친구들의 부탁에 루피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열심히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썰매를 타고 언덕을 내려오는데.
어? 다 됐어. 맛있게 드세요.
우와.
<laughs> 다들 잘 먹네.
아, 맛있다.
정말 맛있어.
응, 정말이야.
루피야, 샌드위치 정말 맛있었어.
응?
그런데 조금만 더 만들어줄 수 있어?
응? 나보고 또 만들라고?
정말 맛있어.
이런 맛은 처음이야.
아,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루피는 어쩔 수 없이 샌드위치를 또 만들어주었습니다.
자, 많이 먹어.
우와, 음, 맛있다.
난 방에 가서 쉬고 있을게.
어?
음, 맛있다. 오길 잘했어.
맛있다. 어? 어, 루피. 어?
괜찮아. 이제 집에 가서 쉬면 돼.
어, 정말 피곤했구나.
루피는 하루 종일 음식을 만드느라 무척 피곤했어요. 다음 날이 됐어요.
자, 자, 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맞아, 밥 먹을 때 같았어.
음,
어, 그, 그런 것 같긴 한데. 어, 어.
보비, 우리 좀 내려줘.
아참, 알았어.
아우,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해?
미안해, 배가 고파서 깜빡했어.
루피한테 샌드위치 만들어달라고 할까?
그럼 루피 집으로 가자.
어, 어?
너희들, 어, 지금 루피한테 간다는 거야?
어, 샌드위치 만들어달라고 할 거야.
뭐? 너희는 너희 생각만 하는구나. 어, 무슨 얘기야?
뭐?
루피는 우리를 위해 어제 쉬지도 못하고 샌드위치를 만들었잖아. 루피가 얼마나 힘들지는 생각 안 해봤니?
음, 그러고 보니 어제 루피가 힘들어 보였어.
아, 그럼 오늘은 우리가 루피에게 음식을 만들어주면 어때?
좋은 생각이야.
그럼 점심때까지 각자 음식을 준비해서 루피 집에서 모이자.
좋아.
포비와 해리는 물고기 요리를 하기 위해 얼음 낚시를 하고 있어요.
아, 물고기가 안 잡히네.
그러게 말이야.
응?
아, 어, 아주 큰 것 같아. 잡았다.
아,
완성! <laughs> 어때, 로디?
이게 뭐야?
보고도 몰라? 루피랑 똑같잖아. 어때? 좋아하겠지? <laughs>
음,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어, 어? 그럼 조금 고치면 되지 뭐. <laughs> 짜잔!
뽀로로와 크롱은 빵을 만들었어요.
음, 냄새 좋고. 그럼 맛이 어떤지 하나 먹어볼까? 크랑 크랑 크랑. 아, 알았어, 크롱. 하나 먹어봐. 음, 맛있다. 크랑 크랑. 루피가 좋아하겠다. 안 돼, 크롱. 루피 주기로 한 거잖아. 아, 아, 어, 그럼 우리 하나씩만 더 먹을까? 크랑 크랑. 딱 하나씩만 먹기다. 크랑.
패티는 루피를 위해 과자를 만들기로 했어요.
자, 맛있게 구워줘야 할 텐데. 음, 어, 그런데 좀 졸리네. 음, 아, 안 돼. 과자를 지켜야지. 어...
약속 시간이 돼 뽀로로와 친구들이 각자 만든 음식을 들고 루피 집 앞에 모였어요.
루피, 루피.
응? 다들 무슨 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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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게 루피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했어.
우리 모두 우와, 정말? 어서 들어와. 그럼 어떤 음식을 준비해왔는지 볼까? 포비하고 해리가 먼저 보여줄래?
아, 음, 음, 음.
포비, 뚜껑을 열어. <laughs> 이거 내가 잡은 거야. 어때? 맛있겠지? <laughs> 좀 작은가?
미안해. 물고기 요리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밖에 못 잡았어.
그럼 에디는?
어, <laughs> 나는 케이크를 만들어 왔어. 자, 어, 루피 얼굴 모양으로 만든 거야.
어, 그게 무슨 루피 얼굴이야? 하나도 안 닮았잖아.
처음엔 비슷했다고. 너흰 무슨 음식 해왔는데?
그래, 뽀로로하고 크롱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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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맛있는 빵을 준비했지.
<laughs> 어?
에게 겨우 빵 하나야?
어, 원래는 많았어.
허, 그런데 왜 이것뿐이야?
어, 아이, 그건 맛만 보려고 했는데 그만 다 먹고 말았어. 미안해, 루피. 루피, 나도 미안해.
아?
오븐에 넣고 깜빡 잠들어 버리는 바람에 전부 타버렸어.
음.
루피 미안해. 우리가 음식을 잘 못 만들어서 다들 엉망이지.
엉망이어도 상관없어. 이 모든 건 너희들이 날 위해서 열심히 만든 거잖아. 정말 고마워.
와, 다행이다.
루피, 그동안 미안했어. 항상 네가 열심히 만든 음식을 먹으면서도 힘든 건 생각 못했어.
루피 미안해.
루피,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니야. 음, 그런데 음식이 좀 모자란 것 같네. 내가 금방 더 만들게.
나도 도울게.
나도, 나도, 나도.
응, 고마워. 이리 와.
예. <laughs>
뽀로로와 친구들은 루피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었답니다.